어떻게 말할 것인가 표준어 규정에서 압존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표준어 규정은 어떻게 말할 것인가라고 그랬죠. 압존법은 문장의 주체가 되는 화자보다는 높지만 청자보다는 낮아 그 주체를 높이지 못하는 어법. 헷갈리신가요? 군대에서 그래요. 저는 병이에요. 병이고 소대장이 있고 중대장이 있어요. 소대장이 잠시 어디 나갔어요. 중대장한테 중대장님, 소대장님이 잠깐 어디 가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중대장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이 새끼야, 니나 소대장 님이지 나도 소대장 님 하리마? 하면서 조인트를 까요. 이게 압존법입니다. 할아버지 앞에서 아들이 할아버지 앞에서 아버지를 지칭할 때 할아버지 아버지가 아직 안 왔습니다라고 해야지 안 오셨습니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게 압존법이에요. 자, 그러면 연구사가 부장님 앞에서 과장님을 지칭할 때 또는 소장님 앞에서 과장님을 지칭할 때 부장님, 김 과장이 만들었습니다. 부장님, 김 과장님이 만드셨습니다. 어떤 게 맞을까요? 자, 1번이 맞다. 대략 한 1거든요. 자, 2번이 맞다. 다시 1번이 맞다. 내리셔도 좋습니다. 과장님, 이렇게 하면 조금 싸가지 없지 않을까요? 부장님, 김 과장이 만들었습니다.
부장님, 김 과장님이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그것도 아니고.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부장님, 김 과장이 만들었습니다.
감히. 좀 직장생활 할 때 싸가지 없다고 찍히면 평생 괴로운데 이렇게 말할 자신 있어요?
좀 어려울 것 같아요.
저는 이렇게 말 못할 것 같은데 이게 맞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싸가지 없다고 찍히잖아요. 압존법은 가정과 사제지간에만 쓰입니다. 직장에서는 쓰이지 않습니다. 직장에서 내 상사한테는 그냥 높임말 쓰면 됩니다.